행복주택 20번 정도 떨어져서 포기하고 그냥 월세 계약했어요. 왜 이렇게 빡세지? 저는 한 번 떨어지고 그 다음에 됐거든요. 너무 경쟁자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일단은 계약하신 거 사시고 계속 넣어보세요. 돈 아껴야죠. 행복주택 들어가서 돈 아껴야죠. 근데 썸네일만 보고 또 지랄하는 아이가 또 나타나가지고 며칠 전에요. 제가 말했잖아요. 그 임대주택에서 뭐 오래 살고 막 그런 거. 근데 그 영상의 요지는 임대주택에 들어가서 돈을 열심히 아껴가지고 내 집 마련해라. 거기서 평생 살 생각하지 말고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는 게 좋다 이건데 뭐 임대주택을 욕했다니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영상 좀 보고 깔아 좀. 나 진짜 뒷골 땡긴다. 어? 짜증나 죽겠네. 새벽반 친구? 새벽반 친구라기보다는 그 친구는 이제 영상을 안 본 친구, 썸네일만 보고 지랄 발광하는 친구였어요. 요지 파악을 못한다기보다는 그냥 안 봤어요. 그 영상을 봤으면은 그런 개소리를 안 하는데 영상을 안 보고 지랄이니까. 그러니까 돈 모아갖고 탈출하자, 열심히 살자. 그건데 이 병신아 짜증나게 하고 있어. 욕 튀어나오게 하고 있어. 그러니까 썸네일을 제가 자극적으로 뽑을 수밖에 없는 게 그래야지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하지만 이런 부작용이 있다면은 썸네일만 보고 욕을 처하는 새끼들이 나타나가지고요. 그쵸. 행복주택 5평은 그거는 인간의 인권을 말살하는 <laughs> 평수예요. 5평으로 지으려면은 장롱을 하나 넣어주든가 해야 되는데 진짜 사람이 진짜 나니까 살았다고 해야 되나? 근데 저 말고도 그때 이사 가는 사람들 진짜 많았어요. 몇 개월만 살다가 바로 그냥 나가버린 사람도 많았고, 저는 그래도 1년을 버텼습니다. 그 집에서. 5평짜리 고시원보다 낫긴 한데, 그래서 그냥, 제가 10만 원 내고 살았거든요. 월세를. 10만 원이기에 산다. 또 롤 휴지 같은 거를 못 놨죠. 아, 잠깐만요. 5평이 16형 맞아요. 16형이 5평인데 존나 좁습니다. 그건 5평도 안 될 것 같아요. 행복주택이 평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5평은 이제 대학생이나 혼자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고, 큰 데는 저기 박 터져요. 박 터집니다. 어휴, 내가 또 옷을 신발장에다가 개놓고 <laughs> 그러고 살았죠. 네. 행복주택 신청하셨는데 그 정도로 좁나요? 그게 어디는 좀 살만하고 그게 동네마다 다 똑같진 않거든요. 근데 만약에 16형이다 했을 때 이거 작은 거는 감안하셔야 됩니다. 근데 되게 싸다면 그냥 가도 된다. 그냥 참는다. 불편한 건 참고.
그래요. 5평 원룸이 밖에 나가서 살려면 50만 원인데 어차피 똑같잖아요. 근데 행복주택은 10만 원이고. 그럼 기를 쓰고 들어가야죠. 행복주택 작아서 불편해요. 이런 거보다 여기 못 들어가면은 50만 원이 나가는데 지금 5배 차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일 악물고 계속 넣어봐야죠. 5평 살면 방 안에 동선이란 게 없음. 방문이 없죠. 방문이. <laughs> 방에 원래 뭐 이쪽 방 저쪽 방 하면 방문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방문이 없어요. 화장실 문밖에 없어요. 10만 원이면 버틸만함. 고시원은 30만 원. 그쵸? 고시원 30만 원 내느니 차라리 행복주택 10만 원씩 내고 사는 게 낫다. 최저 연봉 받으시는데 6월부터 이악 물고 6개월 동안 500만 원 모으기 프로젝트 오늘 300만 원 모았어요. 축하드립니다. 300만 원 모았으면 금방 1000만 원 되니까요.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우리 돈 모으는 친구들, 내가 지금 돈을 모으고 있다는 것을 절대 가족에게 이야기하지 마시고 친구에게 이야기하지 마시고 아무한테도 이야기하지 마세요. 아셨죠? 엄마가 자꾸 뭐가 필요하대요? 그러면은 엄마가 벌어서 알아서 사시라고. 제발 그런 거 듣지 마세요. 그거는 엄마의 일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인생을 분리해야 돼요. 엄마와 나는 세트가 아니에요. 돈이 필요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말을 듣지 마시고요. 큰일 납니다. 이거 좀, 나 걱정되는데? 엄마가 자꾸 뭐가 필요하대요. 그러면은 아버지한테 부탁을 하든가, 만약에 아버지가 안 계시는 경우라면은 엄마가 알아서 알바를 해가지고 사시라고 <laughs> 그렇게 말을 해야 됩니다. 진짜로 효도를 하고 싶다면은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주는 것보다는 나중에 내가 성장해가지고 그때 도와드리는 게 나아요. 지금은 아닙니다. 아무튼 자기 일은 자기가 알아서 하는 것, 자식이 자식된 도리를 하는 거랑 부모를 위해 헌신하는 것과는 분리를 해야 한다. 나는 내 도리만 하면 되는데 뭐가 필요하다? 스스로 해결한다. 어? 엄마도 어른이잖아요. 어른이면 어른답게 본인의 필요한 것들은 알아서 처리를 하고 그래야 되는 거죠. 제가 언니 영상 안 그래도 보여준 적이 있는데, 아니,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누구 영상을 보여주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절대 돈 있는 티 내지 말고 맨날 힘든 소리하고 힘들어 죽겠어 이러면서 <laughs> 징징거리고 돈 있는 티를 내면 안 됩니다. 부모님께 손 안 벌리고 그것이 효도. 지금 손 안 벌리고 있죠? 그럼 효도하는 거예요. 뭐 부모님한테 뭐 해드리고 뭐 해드리고 그래야지 내가 효녀다. 이런 생각을 버려. 이런 쓰레기 같은 생각을 버리고, 내가 엄마한테 돈 안 달라고 했네? 그럼 나 효녀네? 나 정말 잘하고 있네. 아셨죠? 없는 척하고 알아 눕는다. <laughs> 맨날 돈 없다고 징징거린다. 아들병 심한 엄마한테 돈 얘기하면 큰일 남.
다 아들 같다 좀. 그쵸 그쵸. 아들은 뭐 잘 되나 안 되나 항상 안쓰럽고, 재산 다툼 일어나면 결정적 순간에 아들 편 들고. 형제자매가 있나요? 아, 있건 간에 없건 간에, 응? 있는 척하지 말고 제가 한 말 꼭 기억하시고, 나는 효녀다. 엄마한테 돈 달라고 안 했으니까 나는 효녀다 하고, 그리고 또 나는 돈이 없다. 통장에 돈이 있어도 돈이 없다 라고 말을 해야 합니다. 제 영상 덕분에 손절한 사람들 손절하고 잘 살고 있어요. 너무 감사해요. 그쵸. 네, 손절해도 별 문제 없습니다. 잘 살아요. 잘 살 수 있고, 내가 이런 관계를 유지해야지 잘 살고 뭐 인간답게 살고 그런 건 아니다. 난 나 좋을 대로만 해도 내 도리 다 하고 그러면 된다. 힐링파리에 대한 경각심 이런 것도 좋은 영상 같아요. 힐링파리 진짜 재수. 그런 것도 그런 거지만, 근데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이빨은 존나게 까고 보면은 난 일하기 싫어 그거잖아요. 난 놀고 싶어. 근데 자기만 그렇게 살면 되는데 이 매체라는 것은 내 발언에 책임을 져야 되는 거거든요. 나는 이렇게 하고 있어요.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어떤 사람들이 따라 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그게 자기 인생이 통틀어서 그 결론을 모르는 거잖아. 내가 이렇게 선택을 해서 어떤 결론이 내려졌다 이거를 모르고 일단은 자기는 그냥 ing 중인 것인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옳은 선택은 아니거든요. 근데 자기랑 이제 비슷하게 막 따라하는 사람도 생기니까 그래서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거죠. 요즘에도 그런 영상 엄청 추천이 많이 되거든요. 뭐 맨날 퇴사했대. 아니 이 새끼들 백날 퇴사해. 내가 퇴사를 그렇게 밥 먹듯이 해가지고 잣댔는데 맨날 퇴사 타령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젊은이들이라고 하기가 좀 그렇지만 아무튼 모르겠다. 맨날 관둔대. 관두면 뭐 답이 있어? 근데 막 관둬도 뭐 답이 있다는 식으로 이렇게 나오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그런 영상을 만든 거예요. 나도 일하기 싫어. 모두 다 일하기 싫어합니다. 누구나 힘들게 살고 싶어하는 사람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퇴사를 약간 종용하는 듯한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런 영상이 너무 많이 추천이 돼가지고 대기업 퇴사, 공기업 퇴사, 중소기업 퇴사, 어쩌고저쩌고 퇴사 브이로그, 백수 브이로그. 나가서 돈 벌란 말이야. 많이 때려줘요? <laughs> 또 효자손을 꺼내게 만드네. 효자손을 꺼내게 만들어. 저 맞습니다. 좋아서 일을 하는 사람이 어딨냐. 좋아서 일하는 사람 없어요. 사람들이 멍청해가지고 퇴사 안 하고 그러고 사는 거 아니라고요. 근데 뭐 자기는 존나 똑똑하다 이거지. 열심히 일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 미련한 것 같고 약간 그런 식으로 좀 가는 게 좀 아닌 것 같아요. 모든 걸 내려놓고 퇴사해도 괜찮아는 에세이도 괜찮을 수 있지만 그게 정답인지는. 아직 본인도 길게 살아본 게 아닌데 퇴사 후 여행 다니고 힐링하는 기쁨만 느끼고 무책임하게 권하는 거 그런 거. 내가 딱 하고 싶은 거. 역시 이 작가분이라서 딱 이렇게 딱 임팩트 있게 정리를 해주셨군요. 퇴사충들 있잖아요. 우리 퇴사충들은 어떤 인생의 단맛, 쓴맛, 똥맛을 못 보고 아직 좆되기 전이거든요. 그러니까 마냥 좋지. 일 안 하니까, 일 안 하고 쳐노니까 좋지. 근데 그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는 아직 겪어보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나는 겪어봤는데 와, 족같아요. 진짜 사람이 그렇게 누추해지는 거 알죠? 너무 병신 같고 내 자신이 너무 찐따 같고 쓰레기 같고, 아, 나 뭐하러 사냐. 이렇게 살 바에는 진짜. 그러니까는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내가 많이 놀았다는 것이 약간 뭐라고 하지? 그 노숙자랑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내가 어느덧 그렇게 잘난 척을 했는데 나 노숙자랑 비슷하네? 그 부모님 집에서 좀 얹혀 살고 그런 거 외에는 노숙자랑 똑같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부모님 집에 얹혀 사는 노숙자. 그러니까 어느덧 내가 보니까 돈도 없고 나이 처먹었고 가족 집은 남의 집이죠. 내 집 아니니까. 근데 여기서 이 조건만 없어지면 나는 노숙자랑 똑같은 거예요. 이런 회사 계속 다니면은 정신병이 걸릴 것 같고 우울증 걸릴 것 같고 차라리 퇴사하는 게 나아요. 그런데 아니, 이직을 해야지. 이직을. 족같은 회사는 다니다가 그냥 갈아타면 되는 겁니다. 추노하고 빠스런하고 다른 회사로 갈아타란 얘기지 이상한 회사를 꾹 참고 다니라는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계속 일을 하라고. 일을 하는데 이게 갈아타면 된다. <laughs> 이직하면 돼요. 회사가 얼마나 많은데. 근데 만약에 다녔는데 계속 나는 이 회사를 관두고 싶고 너무 이상한 회사만 걸리네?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관두다 관두다 보면은 어쩌면 내가 이상한 사람일 수도 있어. 그래서 그 생각이 든 이후부터는 별로 조건이 안 좋아도 그냥 참고 오래 다니게 되더라고요. 저는 나중에 느꼈거든요. 내가 이렇게 맨날 이 회사 이상해, 여기 또라이야, 뭐 갑질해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니야, 내가 이상한 거였어요. <laughs> 내가 이상한 사람이었고 그냥 참았어요. <laughs> 참고 다니니까 다녀지더라. 근로소득 소중한지 모르는 사람 너무 많아요. 다들 주식 부동산으로 버는 투자소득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안정적인 근로소득이 있어야 투자소득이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상승장에서 꿀 빨았던 사람들이 자꾸 그렇게 어떻게 보면은 자기 실력보다는 운이 좋았던 거죠. 때가 좋았던 건데 이 미련한 새끼들아 너 그래갖고 부자 못 된다 막 이런 식으로 하니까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쉽게 관두고 이상한 데 투자하고 자기 능력 밖으로 존나 똑똑한 척하면서 그러더라고요. 예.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노가다가 근로소득이 따지고 보면 노가다잖아요. 형편이 피는데 아, 내가 몸으로 때우면 되네? 모험 안 해도 되고 리스크가 별로 없으니까 이게 괜찮거든요. 사실상 노숙자 탈출하려고 열심히 장학금 타고 이번 주부터 알바도 나가요. 그래요. 부지런히 해야죠. 지금 알바를 해야지 크리스마스 때 파스타라도 사 먹는 거죠. <laughs> 파스타 사 먹어야죠. 분위기 잡으면서. 사람들이 좀 오해를 하는데 브이로그를 보고서 쟤는 처먹을 거 다 처먹고 어지간히도 돌아다니고 놀러 다니네? 팔자 좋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영상을 편집하고 올리는 그런 그 노동력을 생각하시면은 <laughs> 네, 되겠습니다. 내가 식비를 좀 많이 썼네? 그래, 식비를 벌자. 채널을 하나 덮어가지고 또 올리는 거야. 내가 좀 힘들긴 하지만은 야, 그러고 보니까 내가 일주일에 영상을 몇 개를 올리고 있지? 생방송 2번 하고 영상 편집 4개 하고 <laughs> 그러고 있는데 이게 또라이 아니야 이거. 미친 사람처럼 올리고 있는데요. 더 올려야죠. 원래는 일주일에 4개 올리고 싶은데 되게 피곤하면 못 하거든요. 또 나이가 나이인 만큼 그게 제가 또 원하는 대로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1일 1영상 가고 싶은데 <laughs> 늙어가지고. 하지만 저는 1일 1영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얼굴 공개도 그렇고 악플 달리면 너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스트레스는 아닌데? 그거보다는 진정한 스트레스는 아우 나 이게, 빨리 편집해갖고 올려야 되는데, 아니면은 내가 이거는 야심차게 만들었는데 조회수가 별로 안 났어. 그럴 때 스트레스 받는 게 그게 더 크거든요. 10개 올렸는데 조회수 10도 안 나오는데 접어야 되나요? 일주일에 2개씩 10개를 올리신 건가요? 100개 올린다고 생각하고 한번 올려보시고요. 그게 텀이 중요하거든요. 한 달에 한 개씩 올리고 그러면 안 되고 일주일에 2개씩 최소 2개씩 올리고 100개 올려보고도 안 되면은 어떡하지? 내가 책임져야 되나? <laughs> 근데 중간에 하나는 터져요. 그러니까 100개까지는 안 가도 그 중에 터지는 게 있어요. 터지는 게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반응이 왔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거랑 비슷한 거를, 그런 비슷한 주제? 그런 거를 영상을 제작을 하면 됩니다. 지금 겨우 10개 만들어 놓고서 지금 뭔 소리 하고 앉았어 진짜. 하나 올려보고 아 왜 아무도 안 보지? 2개 올리고 왜 이렇게 아무도 안 보지? 이런 식으로 겨우 10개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누누이 말하는데 너무 어려운 거 각 잡고 하는 거 하지 마세요. 그러면은 10개도 못 만들어요. 지쳐가지고. 그게 생활처럼 돼야 돼요. 방송을 하고 그러는 것들이 그냥 밥 먹고 똥 싸는 것처럼 그렇게 너무 어렵지 않게 해야지 내가 지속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유튜브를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개떡상을 한 경우 그런 거는 저는 오히려 그게 더 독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그게 진짜 운이 너무 좋아서 그렇게 된 건데 앞으로 내가 올릴 영상, 지금도 올리고 있는 영상도 그 정도 나오겠지 이렇게 기대를 갖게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약간 로또 비슷한 거라 가지고 그거는 순전히 운이기에 자기 실력이 아니기에 차라리 이제 조금 조금씩 이렇게 성장을 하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요. 영상 중간에 꾸미기 효과 같은 게 없어서 더 좋아요. 그거는 시간 낭비. 너무 편집에 힘들이지 마세요. 내가 온 원기옥을 모아가지고 정말 때깔 좋게 편집을 했어요. 근데 조회수가 안 나오면 그냥 말짱 황이거든요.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제 친구 중에서도 유튜브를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형이랑 유튜브를 했는데 편집 아주 기깔나게 아주 그냥 거의 화질이며 거의 EBS급으로 편집을 했는데 그 조회수가 별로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알고리즘을 더 타는지 뭐 어쨌는지 모르겠지만은 근데 저는 뭐 핸드폰으로 찍고 핸드폰으로 대충 찍고 그냥 그 뭐냐 무료 프로그램으로 막 대충 편집해서 올리고 그러니까 편집 너무 공들이지 말고 그것은 내 채널이 성장을 했을 때 그때 그런 데다가 힘을 쓰는 거지. 지금 안 컸잖아요. 안 컸는데 그렇게 노가다를 하면은 낭비죠, 낭비. 개발의 편자고. 여행 유튜버도 너무 TV처럼 하는 분이 있는데 잘 안 뜸. 그러니까 이 진지함을 빼야 돼.
유튜브는 진짜 병맛으로 해야 되고, 안 되겠으면은 레깅스 입고 <laughs> 등산해, 캠핑 레깅스 입고 해. 여기 이게 숨고를 보여주면서, 아니면 개라도 한 마리 데리고 와가지고 키우면서 캠핑을 하란 말이야. 아우, 깝깝스러워. 좋아하던 유튜브도 편집이 독특한 단편 영화 같았는데 조회수가 일단 안 나오니까 아예 채널 접고. 편집을 열심히 한 건 내가 이렇게 잘하면은 잘 되겠지? 근데 조회수가 안 나왔어. 그럼 기대가 와장창 무너지는 거거든요. 근데 반대로 내가 대충 올렸는데 아니 뭐 이거 누가 보거나 말거나 했는데 어느 날 떡상을 한다? 그럼 이거 얼마나 좋아요. 편집 기술이야. 뭐 남 시켜가지고 할 수도 있고 내가 배워서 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래요. 아무튼 레깅스라도 입고 하고 숨고를 보여준다. 남자도 그럼 레깅스 입을까요? <laughs> 남자도 레깅스 입고 캠핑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 거 있죠. 어떤 영상 보면은 뭐 이혼을 했는데 남편이 뭐 상간녀랑 어쩌고저쩌고 하는 그런 채널이 갑자기 떡상을 할 때가 있거든요. 모든 것을 잃고 뭐 이혼녀가 되었습니다. 약간 이런 것들. 근데 저는 <laughs> 이혼을 한 적도 없고 결혼을 안 했으니까. <laughs> 가끔 보면은 개떡상하는 영상 있거든요. 나 그거는 못 이기겠는 거야. <laughs> 제가 뭐 빚이 몇 억이 있습니다. 인생 나락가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혼 브이로그는 내가 진짜 못 이깁니다. 요즘에 저한테도 알고리즘으로 오는 게 막 이혼, 돌싱, 비혼 <laughs> 이런 것들, <laughs> 싱글녀 어쩌고저쩌고, 대학 재수 삼수한 유튜브도 떡상. 그러니까 이런 특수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 엄청 떡상하거든요. 그게 무슨 부럽고 이런 게 아니라 그 사람 입장에서는 안 좋은 상황인 거잖아요. 근데 유튜브 세계에서는 안 좋은 상황도 돈이 된다. <laughs> 돈이 되지요. 네.